만 팔천 불, 그냥 천 원이라고 치면 일 년에 이자만 천팔백만 원을 은행에 갖다 주면서 캐놀라 싣고 지금 사스카툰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무스자 북쪽에 챔벌레인 가기 전에 여기 버팔로 뭐 주립공원이 있는데 요거 올라가는 언덕이 제일 가파르거든요.
상황.
이게 올해 삼돌이 마지막 임무가 되겠습니다. 오늘 요거 배달하고 비료 싣고 회사까지 돌아가는 길에는 이런 큰 언덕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올해 육십삼 톤 싣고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언덕입니다. 자, 이쪽으로 오기 싫어서 저쪽 다른 데로 돌아오긴 하는데 오늘은 무스자에서 사스카툰 올라가려면 이 길을 꼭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일로 갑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육십삼 톤 싣고 이게 언덕 가파른데 올라가다가 퍼지는 차들이 많아요. 힘이 딸리거나 아니면 어디 터보가 나갔다던가 아니면 인젝터가 불량이라던가 힘이 딸리게 되면 언덕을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엔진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갖고 트럭을 언덕 중간에 세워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발생하지 말라고 제가 미리 예방 정비를 다 하고 올 여름에 이 엔진도 in-frame boring 해갖고 지금 새 트럭이 됐죠. 네, 뭐 걱정은 없는데 만에 하나 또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조심조심 다니고 있습니다. 이 언덕만 올라가면 이제 삼돌이는 일월 일일까지 쉽니다. 삼돌이도 쉬고 저도 쉬고, 저는 쉬는 게 아니죠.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지금 쉬면서 트럭 여기저기 고칠 데가 좀 있어갖고 제가 다 직접 고칠 겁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에어백도 갈아야 되고 중고 트럭이라서 뭐 손볼 데가 이렇게 많진 않은데 뭐 새 트럭도 한 삼, 사 년 지나면은 슬슬 여기저기 고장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뭐 중고 트럭 사서 고쳐서 새 트럭을 만드나 새 트럭을 사서 좋게 유지하나 어차피 들어가는 돈은 비슷합니다. 대신에 저는 할부가 안 들어가고 은행 이자가 지금 제가 볼보 트럭이랑 피터빌트 알아보면서 물어봤는데 연이자 구 퍼센트입니다. 지금 트럭 살려면. 지금 트럭 혹시라도 새로 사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자가 이만큼 높다, 그거를 생각하시고, 제가 보기에는 정말 기아 좀 변경하고 여기가 좀 약간 높은 데라 사 단, 삼 단까지 내려가야 돼요. 으싸, 마지막 언덕 올라갑시다. 삼돌아. 지금 약간 아침에 서리가 내려갖고 젖어 있어요.
어, 좀.
살짝살짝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면 돼.
아, 사 단으로 올라간다. 사 단으로. 아, 삼돌 힘 세다. 아주 마음에 들어. 어, 삼만 불 투자한 효과가 있다니까요. 아주 힘도 잘 쓰고 엔진오일 새는 데도 없고 아주 삼만 불 돈값을 한다 진짜. 이렇게 이 년만 아무 일 없으면 진짜 돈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고 트럭 사도 어차피 처음부터 돈 들여갖고 고칠 생각을 하고 사면, 그러니까 큰 고장 나기 전에 고쳐야면은 뭐 새 트럭이랑 뭐 차이는 있겠지만 깨끗한 트럭 사갖고 잘 관리해서 중고 트럭 사갖고 고치면서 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일단 할부가 없고, 그러니까 중고 트럭을 살 때도 그 파이낸스 받아갖고 사는 게 있는데 그렇게 사면은 뭐 할부 트럭, 새 트럭 사는 거랑 비슷하긴 한데, 그러니까 중고 트럭 살 때 그냥 자기 돈으로 한 십만 불짜리 현금으로 주고 사갖고 버는 돈으로 트럭 고치면서 돈 모아서 나중에 새 트럭 살 생각 하든가 아니면 또 중고 트럭 좋은 거 더 사든가. 그러니까 똥차를 사지 말란 얘기입니다. 똥차를. 똥차 사서 그 돈마저도 없어갖고 빚내서 샀는데 은행 이자 내야지, 다달이 할부 그 내야지, 수리비까지 내고 나면 그냥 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고 트럭을 살려고 하더라도 회사 다니기, 그러니까 회사 소속으로 일하기 귀찮은데 싫기도 하고 남말 듣기도 싫고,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풀할부 해준다니까 은행 할부 딱 질러놓고서 일 없으면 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사 년마다 새 트럭 산다는 이상한 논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사 년마다 트럭을 바꾼다는 얘기는 큰 회사에서 이교대로 트럭을 뭐 삼 년 만에 백만 킬로를 탄다든가 아니면 사 년 됐을 때 백만 킬로가 된다든가 할 수 있을 때, 그러니까 트럭에서 최대한 투자한 가치를 다 뽑을
상일.